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머리카락 굵기의 림프관을 그보다 훨씬 가느다란 봉합사로 연결하는 것은, 그래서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은 매우 한정돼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뭅니다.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것은 압박치료를 완전히 끝내는 것인데요. 바이오브릿지라고 하는 인공림프관을 사용을 하고 있고, 다음 환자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고요. 왼쪽 다리의 원발성 림프부종 환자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문화병원 성형외과 김주형입니다. 저는 아주대병원 성형외과에서 성형외과 전공의 임상강사를, 그리고 부산대병원 성형외과에서 교수, 성형외과 과장을 마친 이후 좋은문화병원에서 계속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학회에서는 대한성형외과학회 부산경남지회 이사장을 역임했으며 대한창상학회 부산경남지회 회장, 대한미세수술학회 정보통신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관심을 갖고 연구한 분야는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이용한 조직이식, 복합조직 이식을 이용하여 면역 억제가 필요 없는 장기 이식 기술과 관계된 연구, 그리고 림프부종을 포함한 미세재건과 초미세재건에 관한 연구입니다. 특히 림프부종 수술은 이천십 년 해외 연수를 통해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으며, 우리나라엔 생소한 기술이었던 여러 가지 절제술 기술, 그리고 림프절 이식술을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림프관 정맥문합술과 같은 초미세 수술을 본격적으로 추가해서 활발히 수술하고 있으며, 현재 육백 례 이상의 림프부종 수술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 이외의 자세한 제 이야기는 이전 영상을 시청하고 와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림프부종의 수술적 치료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기능이 남아있는 림프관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진단 장비와 초미세 수술에 필요한 특수한 수술기구 등 여러 가지 최첨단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비의 상당수는 림프부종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하고, 초미세 수술 능력을 갖춘 의료진이 없다면 쓸모가 없기 때문에 장비를 구비한 병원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세수술, 초미세수술 능력을 갖춘 의료진은 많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머리카락 굵기의 림프관을 그보다 훨씬 가느다란 봉합사로 연결하는 것은 충분한 미세 재건 경험과 트레이닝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환자마다 증상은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환자 맞춤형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풍부한 경험 축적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병원들은 비수술적인 치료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은 매우 한정돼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승님들의 경우엔 중동이나 말레이시아, 페루 등 지구 반대편의 먼 외국에서 오는 환자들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천십 년대 중후반부터는 수술적 치료에 관심을 갖는 성형외과 의사가 늘어나고 있고 경험이 축적되고 있기 때문에 앞날은 밝다고 생각합니다. 림프계는 온몸에 그물망처럼 분포하고 있고요. 노폐물을 처리해주는 림프관이 있고 찌꺼기를 처리해주는 림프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역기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림프절이 암이나 균들이 온몸에 퍼지는 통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림프계를 통해 퍼지는 암들의 경우에는 암이 전이된 림프절을 같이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예방적으로 림프절을 절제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림프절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방암의 경우에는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림프액이 올라가는 길이 겨드랑이에서 막히게 되기 때문에 팔이 붓는 림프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시 림프절 절제만 한 경우에는 삼에서 오 퍼센트의 확률로 발생하며, 림프절을 많이 떼어내는 림프절 곽청술의 경우에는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발생하게 됩니다. 부인암, 비뇨기암, 악성 흑색종의 경우에는 골반, 사타구니 림프절을 절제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다리 또는 회음부에서 올라오는 길이 막히게 되고 해당 부위에 림프 부종이 발생하게 됩니다. 림프부종은 수술을 하더라도 완치에 이르는 경우는 아직 적습니다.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것은 압박 치료를 완전히 끝내는 것인데요. 압박 관리가 필요 없게 되는 경우는 아직 오에서 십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완치보다는 병기를 낮춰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A와 B처럼 비교적 기능이 살아있는 림프관을 이용해서 림프관 정맥문합술을 하게 되면 압박 관리를 안 해도 될 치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림프관도 동맥경화처럼 변성이 오게 되는데요. 변성이 심할수록 림프관 정맥문합술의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좁아지고 망가진 림프관의 경우엔 기능이 거의 없기 때문에 부종의 감소 효과를 기대하긴 힘들지만 연조직 염증과 같은 합병증의 가능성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낮춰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천이십일 년 학회와 논문을 통해 연구한 내용을 살펴보면 비교적 빨리 내원하는 경우 림프관 정맥문합술 등의 기능적 수술을 받을 확률이 높아지고 환자의 만족도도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절을 절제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경우 해당 팔이나 다리가 붓는지를 잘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붓기 시작한다면 바로 병원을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붓기 시작하는 초기에 내원하신다면 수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을 모두 갖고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지만 너무 늦게 내원하시는 경우에는 쓸 수 있는 카드가 줄어들게 됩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인공림프관이 허가되어서 사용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공림프관은 환자의 몸에 아주 작은 절개를 통해서 피하 조직에 간단한 방식으로 삽입함으로써 새로운 림프관을 형성시키는 방식입니다. 돼지와 같이 사람과 유사한 대동물 실험을 통해서 림프관이 새로 형성된다는 결과가 이천십육 년도에 논문 발표가 되었고요. 미국에선 수년 전부터 스탠포드를 중심으로 실제 임상 사례가 축적되었습니다. 실제 임상 사례를 통한 논문 결과를 보면 회복 속도를 이전의 기능적 수술에 비해서 세 배 이상 높일 수 있었고, 최종 결과도 이전의 수술 방식을 훨씬 뛰어넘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의료기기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는 우리나라에서도 허가되었고, 사실 허가 이전부터 많은 관심을 갖고 준비했었기 때문에 허가와 동시에 저희 병원에서도 많은 임상 경험 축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그 칠월 일일부터 이제 바이오브릿지라고 하는 인공림프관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수술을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기능적 수술과 절제술의 combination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 병원 사례에서도 수술 받으신 분들의 회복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그 지방 흡입하고 나서의 혈종이라든지 그 다음에 붓기가 줄어드는 정도가 이전에 단독으로 수술했던 경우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다는 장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저희 병원에서도 림프관 정맥문합술과 지방흡입술 그리고 인공림프관 수술을 같이 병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전 수술에 비해서 훨씬 더 회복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림프부종 수술에 관심을 갖는 의료진은 많아지고 있지만 아직 충분한 경험을 갖고 있는 의사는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로 숫자가 작습니다. 그래서 먼 곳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우선 진단을 위해서 둘레 측정 검사, 그리고 림포신티그래피라는 핵의학 검사, 그리고 아이씨지 림프 조영술이라는 검사가 필요합니다. 멀리서 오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대학병원에서 핵의학 검사를 통해 이미 진단을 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머지 검사는 그 당일에 성형외과에서 바로 진행할 수 있고, 당일에 검사와 결과를 바로 알고 그 다음에 수술 방법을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시간은 림프관 정맥문합술은 국소마취 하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지방흡입술은 전신마취 하에서 한두 시간가량 걸리고, 인공림프관 삽입술은 한 시간 이내에 가능합니다. 보통 환자 상태에 따라서 이런 수술을 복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보통 세 시간가량 수술 시간이 소요됩니다. 입원 기간은 이 일에서 일주일 정도 필요하고요. 이 주째 하는 봉합사 제거 이후에는 한두 달 간격으로 통원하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내원하는 횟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먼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의 얘기는 좋은문화병원은 부산역에서 가깝고 지하철역 출구 바로 옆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다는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환자분들이 힘들어하시는 증상은 부피 증가, 그리고 피부가 두꺼워지고 통증, 발적, 염증이 반복되는 것, 그리고 또 압박 치료를 계속 해야 된다는 것을 힘들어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연구를 진행하고 일본학회에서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환자분들의 말씀을 전하자면, 예전에는 백 미터만 걸어가도 힘이 들고 계단을 오를 수 없었는데 예전처럼 혼자서 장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과 달리 오래 서서 일을 하더라도 힘들지 않고 발적도 줄어들어서 조금 더 시급이 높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피 감소로 예전에는 못 입던 예쁜 옷을 입게 되는 등 소소한 즐거움이 생겨서 살아가는 데 힘이 됩니다. 붓기가 줄어드는 것은 정말 좋아요. 그런데 압박을 계속하는 것은 정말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것은 수술적인 치료를 미리 알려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와서 치료를 받게 된 것이 아쉽고 억울하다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수술을 통해 일상적인 기능, 미용적인 부분이 개선돼서 삶의 질이 좋아졌다는 것이고요. 만족도 척도 검사를 통해서 기능적 수술을 받는 분들의 결과가 절제술을 받는 분들의 보다 훨씬 월등하기 때문에 환자를 접하는 의사들이 초기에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의사에게 의뢰를 해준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환자가 원하는 것은 지긋지긋한 압박붕대를 풀거나 줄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이후에는 림프관 정맥문합술과 같은 초미세 수술을 추가하고 효과를 증강시키고 환자가 느끼는 만족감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압박 치료를 완전히 풀게 되는 경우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인공림프관의 이식을 통해서 이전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상이나 재건 분야에서 피부 이식 재료의 발전이 수술 결과에 큰 영향을 준 것처럼 인공림프관이 이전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결과를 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압박 치료를 벗어나게 하는 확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치료했었던 림프부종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왼쪽 유방암으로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까지 받으면서 왼쪽 팔 전체가 이렇게 부은 환자분입니다. 그래서 손등에서도 보면 이렇게 아기 손처럼 손등까지 붓고 손끝까지 다 붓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수술 전에 기능적 평가를 하기 위해서 아이씨지 림포그래피를 시행을 했고, 그 검사상에서 손등에서 기능하고 있는 림프관을 발견을 해서 이 림프관을 이용을 해서 림프관 정맥문합술을 했던 환자분입니다.
실제 이제 수술하는 장면인데요. 이제 국소마취 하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절개를 하고 여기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직경의 림프관을 찾아냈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사 밀리미터 직경의 정맥을 찾아내서 끝과 끝을 연결하는 혈관 문합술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제 수술하고 나서는 투명한 림프액이 정맥에까지 이렇게 차들어가는 모습 때문에 이제 정맥까지도 다 투명해진 모습이고요. 이제 수술 후의 결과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부어 있었던 모습이 수술하고 나서는 손등의 붓기가 이렇게 쫙 빠지게 된 모습인데요. 이제 사실 이렇게 팔다리 기능에서는 가장 원위부에 해당하는 손발의 붓기는 관절의 뻣뻣함 그리고 기능의 감소를 유발하기 때문에 수술 결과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인데요. 절제술에서 해결할 수 없는 손발의 붓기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수술입니다. 최근에는 복합치료로 기능적 수술과 지방흡입 등의 절제술을 한꺼번에 해서 한 번의 수술로 해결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네, 실제 수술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씨지 lymphography 통해서 어느 부분을 림-, 그 연결할지를 그 설정을 하고요. 모든 수술은 이렇게 현미경을 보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게 국소 마취로 수술을 하는데요. 이게 절개를 일 센티미터만 하고 실제 수술을 할 때는 아무런 그 사실 자극이 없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긴장이 풀리시면서 스르르 잠이 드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화면에서 이렇게 투명해 보이는 이 관이 아이씨지 림프조영술에서 미리 찾았던 림프관이 여기서 이제 나타나는 거고요. 미리 초음파 검-, 검사를 통해서 찾아놓은 정맥도 이렇게 찾아내어서 림프관과 정맥을 아주 가느다란 실로 연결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수술을 하는 동안에는 아무런 자극이 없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스르르 이제 잠이 들게 되고, 저도 환자분이 이제 그냥 얌, 대부분은 얌전히 주무시기 때문에 저도 편안하게 수술을 하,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수술은 이렇게 머리카락보다 작은 실로 연결하는 거를 대여섯 바늘 정도 이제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연결한 부분에 림프액이 잘 흐르는지를 확인하는 검사까지 하고 나면 이제 수술이 끝나게 됩니다. 네, 다음 환자분은 우측 상지에 유방암 절제술 후에 발생한 림, 림프부종 환자분입니다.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손등과 팔 전체적으로 붓기가 많이 있는 상태이신데요. 림프관 기능을 알아보는 아이씨지 lymphography를 시행을 해보니까 기능하고 있는 림프관이 전혀 없는 상태였었습니다. 그래서 리-, 림프절 이식술을 계획을 했었고요. 이거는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수술 할 때는 쇄골 위 림프절을 피부를 포함하지 않고 전완부에 이식하는 방법으로 수술을 했고요. 공여부의 기능 보존과 이식부의 미용적인 결과를 모두 고려한 수-, 새로운 방식의 수술법입니다.
그래서 사실 림프부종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게 다가 아니고요. 림프부종에 대해서 아예 예방하는 수술법도 있습니다. 이 사례는 림프절을 절제하는 경우에 동시에 림프관 정맥문합술을 시행해서 림프부종을 막아주는 수술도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수술 전에 이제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오른쪽에서는 감시 림프절 절제술, 그리고 좌측에서는 액와부 그 림프절 곽청술을 시행받는 경우라서 좌측에 대해서만 예방적 림프관 정맥문합술을 시행한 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시행한 좌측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상 기능이 유지가 되었고요. 오히려 감시 림프절만 제거했던 오른쪽에서 이렇게 림프부종이 발생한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와 다른 스물한 케이스의 예방적 림프관 정맥문합술 데이터를 모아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학회지에 발표를 했고요. 학회에도 수술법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림프부종을 예방하는 수술이 보편화되지는 않았지만 예방적 수술의 효과를 알리는 중요한 논문이었고 학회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다음 환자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고요. 왼쪽 다리의 원발성 림프부종 환자분입니다. 굉장히 심하게 진행된 일명 코끼리 다리, elephantiasis로 진행된 경우였었고요. 수술 전 검사를 해보니까 수술 전에 아이씨지 lymphography에서 왼쪽 다리에는 기능하고 있는 림프, 림프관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조직의 섬유화도 매우 심했었기 때문에 알알피피라고 하는 절제술을 했습니다. 이거는 수술하고 나서 육 개월 뒤의 모습인데요. 이분은 서서 일하는 직업이라서 불편이 매우 심하셨던 분입니다. 제게 오시기 전에 재활의학과에서 열심히 물리치료, 압박치료를 해왔지만 호전되지도 않고 환자의 우울감이 계속 심했던 환자분이었습니다. 그 겉으로는 우울감을 많이 표시하지는 않으셨던 분이지만 치료가 잘 끝난 후에 자신의 심경을 제게 알려주셨었는데요. 낫지 않는 병이라는 점에서 너무 힘든 마음에 죽고 싶었고, 수술로도 낫지 못하게 한다면 선생님한테 다리 잘라달라고 하려고 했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스키니진이 유행했던 시절이었는데요. 항상 펑퍼짐한 옷밖에 못 입었었는데 수술을 받고 나서 처음으로 딱 붙는 바지를 입게 되었다고 좋아하셨던 경우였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오른쪽 팔에 림프 부종으로 수술적 치료를 의뢰받은 육십일 세 환자분이었습니다. 근데 살펴보니까 이렇게 전완부에 이상한 색깔의 단단한 덩어리가 느껴지는 피부 병변이 있었고요. 그래서 의뢰해 주신 분은 이 병변이 이제 그러니까 멍이라고 이제 이 엠알아이 결과상에 이제 파-, 판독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제 림프 부종에 대해서 치료를 해, 해주세요 하고 이제 보내주셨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경험상 이게 혈관육종이 강하게 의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혈관육종으로 확인이 되었고, 사실 림프 부종에 이제 속발돼서 발생하는 이제 이런 혈관육종의 경우에는 예후가 굉장히 좋지가 않은데요. 이유는 대부분의 이제 췌장암처럼 진단이 매우 늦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두 케이스 연속으로 손쓸 수 없을 정도로 진행된 그 혈관육종 환자를 만난 적이 있었고, 이 환자분은 꼭 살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검사를 해보니 이미 뼈를 싸고 있는 골막 그리고 신경 침범이 확인이 되어서 사실 팔을 살릴 수가 없는 상태라 팔의 절단밖에는 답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과 가족을 모두 불러서 상의를 했고요. 그래서 환자분은 절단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정이 되고 나서는 조금도 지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마취과에도 부탁해서 최대한 빨리 스케줄을 잡고 절단 수술을 했고요. 절단의 경계 부분에 종양세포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가 동결절편 검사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동결절편 검사에서도 어깨를 넘어가는 부분에 종양세포가 확인이 되어서 이 어깨 부분에서도 추가적인 광범위 절제술이 필요했던 경우였습니다. 다행히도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재발 없이 좋은 결과를 보였지만 조금 더 환자분이 빨리 오셨다면 절단과 같은 끔찍한 결과는 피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는 다른 의사분들한테도 널리 알릴 필요가 있어서 논문으로 작성해서 학계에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균의 감염이 림프관에 돌이킬 수 없는 기능 손상을 유발한다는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림프부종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연조직염이 림프부종을 악화시키는 기전을 밝혀낸 중요한 논문인데요. 방치하게 되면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원발암보다 훨씬 더 무서운 육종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도 밝혀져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병의 특징이 잘 조절하면 친구와 같이 사이좋게 천수를 누릴 수 있으시지만 방치하게 되면 무시무시한 적이 되어서 나를 공격하게 되는데요. 림프부종도 이와 같은 만성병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좌절하고 포기하면 무서운 병이 되지만 초기부터 빨리 치료하신다면 삶의 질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영화 같은 슬픈 스토리 같은데요. 인생을 살다 보면 갑자기 문이 닫히고 길이 끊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스스로 모든 문을 닫거나 스스로를 가둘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까지 새로운 문, 새로운 길을 찾지 못한 것일 뿐이니까요. 제가 사랑하는 가족만큼의 위로를 드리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막힌 길을 돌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을 만들어 드린다면 현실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림프부종의 수술 분야도 여러 학자들의 노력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계속 노력해서 림프부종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